네, 평행이동에 관한 이야기인데, 뭐 평행이동이란 말 자체가 굉장히 간단합니다. 자, 우리가 일반적으로 평행이동을 시키면 이제 두 가지 경우밖에 없어요. 뭐 두 가지가 합쳐지는 경우도 있지만 결론적으로 나누면 두 가지 따로따로 진행하시면 됩니다. 자, X축 방향으로 축입니다. 축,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 또는 뭐 당연히 Y축 방향이죠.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. 자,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근데 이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하는 것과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하는 것이, 자, 점을 평행이동하는 것과 선을 평행이동하는 게 조금씩 다르다는 거예요. 자, 먼저 점에 관한 내용부터 보시면, 자, 점 P를 x, y라고 할 때, 자, 이 x, y를 X축 방향으로 A만큼, 자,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, 자, 이때 평행이동한 점 P'을 x', y' 이렇게 하게 되겠죠? 자, 이렇게 부른다면 x'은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이동을 한 거죠. X축에서 X축 방향으로 A만큼이니까. 따라서 x'이 x 플러스 a가 될 테고요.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 p를 다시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했으니까 어떻게 돼요? y'은 y 플러스 b가 된다. 따라서 p' 점은 어떻게 됩니까? x', y'은 equal x 플러스 a, y 플러스 b가 된다는 거죠. 이거는 뭐 설명이라기보다도 점을 이동하면 그냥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했으면 x 플러스 a가 되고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 y 플러스 b가 된다. 즉 각각 플러스, 그러니까 기존 좌표에서 A 또는 B만큼 플러스 시키면 된다는 거죠, 좌표를. 자, 그럼 두 번째 우리 선을 보시면요. 자, 선의 경우는 마찬가지로, 자, 우리가 어떤 선 또는 도형을 f, x, y라고 equal 0 이렇게 우리가 정의를 내린다면 이 녀석을 x축 방향으로 a만큼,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한다면, 자, 마찬가지로, 자, 여기서도 이제 선을 이동을 시키지만 선은 점의 모임이지 않습니까? 점이 연속적으로 이어졌을 때 선이 되는 거니까, 자, 이 선 위의 점 P를 평행이동시킨 점을 P'이라고 한다면, 자, 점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모아서 평행이동을 시키면 이것들이 결국은 다시 이제 이 평행이동 한 곳에서도 다시 점들이 뭉쳐서 선을 이루게 되겠죠. 무슨 뜻이냐면은, 자, 이렇게 좌표평면이 있을 때 이런 선이 있습니다. 그럼 이 선 위에 점 하나를 평행이동을 시키고, 자, 또 다른 점을 평행이동을 시키고, 또 다른 점을 평행이동을 이렇게 연속적으로 시키다 보면 이 선 점들을 이어주면 똑같은 선의 모양이 평행이동된 게 된다라는 거죠.
자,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아까 얘기했듯이 P, 그러니까 기존 함수 위에 점 P를 평행이동시킨 점을 P'이라고 한다면, 자, 마찬가지로 P'의 좌표 X'은 X 플러스 A, Y'은 Y 플러스 B라는 거는 우리가 앞서서 점을 통해서 구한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A를 이동시켜서 X는으로 바꾸면 식을 X는 X' 마이너스 A가 되고 Y는 Y' 마이너스 B가 되죠. 자, 이 상태에서 우리 F, 자, 이 선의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선에 대한 함수는 얘밖에 없어요. 그죠? F, x, y. 그럼 이 x, y에다가 x 대신에 x'에 관한 식 이 식을 넣어주고 y 대신에 y'에 관한 식 이 식을 넣어주게 되면, 자, 식이 이런 형태로 바뀌게 되겠죠. X' a, y' b. 즉 x, 이 형태가 즉 뭐가 되냐? x', y'의 자치방정식이 된다는 거고, 얘가 이 평행이동한 도형의 자취가 된다라는 것입니다. 즉 어떻게 풀어주셔야 되냐? 뭐 예를 들겠습니다. Y는 자, x 이 식이 있으면, 자, 이 식을 x축으로 a만큼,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시켰다 하면 얘를 어떤 식으로 바뀌어줘야 돼요? 자, y 대신에 y' b equal x' a 이런 식으로 바꿔줘서 y는 y'은 x'의 플러스 b 마이너스 a 뭐 이런 식으로 고쳐줄 수가 있다는 거죠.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y', x'을 그대로 쓰지 않고요. 그냥 얘는 어차피 문자로서의 의미라기보다는 그냥 미지수로서의 의미가 강한 것이기 때문에 x', y' 이렇게 쓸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냥 다시 y는 x 플러스 b 마이너스 a 이렇게 바꿔줍니다. 굳이 prime이라는 표현을 쓸 필요는 없어요. 그러니까 주어진 선에서 x축 방향으로 a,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 시켰으면은 y 대신에 그냥 y-b를 쓰고 x 대신에 x-a를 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무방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문제 한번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간단한 문제죠. 자, 직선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얘를 x축 방향으로 2만큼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했어요. 자, 우리가 이 식 자체가 그럼 fx, y equal 0 이 꼴인 거죠. 자, 그럼 이 위에 점을 우리가 p라고 놓고 p를 x, y 이렇게 본다면은, 자, 얘를 평행이동한 직선 점을 이 점에서 평행이동한 점의 좌표를 p'이라고 봅시다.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됩니까? 자, 우리 이 점을 점에다 x', y'이라고 한다면, 자, x'은 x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니까 x 플러스 2가 될 테고, 마찬가지로 y'은 자, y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 식을 어디다 대입해요? 자, 이 직선의 방정식에다 한번 대입을 해보자는 거죠. 자, 단 하기 전에 이 방정식은 x와 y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한다? 평행이동 시켜준다. 아니, 평행이동이 아니죠. 자, 변을 이동시켜서 상수를 변을 이동시켜서 어떤 식으로 식을 바꿔줘요? X는 x prime 마이너스 2로 바꿔주고 얘는 y는 y prime 플러스 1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. 그럼 이 식을 x prime, y prime에 관한 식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줘요? X 대신에 자, x prime 마이너스 2를 넣어주고 마이너스 2에 y 대신에 y prime 플러스 1을 넣어준다. 그리고 여기에 그냥 플러스 2 해주시면 되겠죠. 다시 바꿔주면 x prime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y prime 마이너스 2 플러스 2 이렇게 되게 되고, 자, 얘랑 얘랑 없어지겠죠. 자, 그럼 x prime 마이너스 2 y 마이너스 2는 0이다. 자, 여기서 우리 prime 있는 거 보기 안 좋으니까 다시 그냥 x, y로 바꿔주시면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럼 x 마이너스 2 y 마이너스 2는 0이다. 이렇게 식을 고칠 수가 있습니다.